아동기의 자아와 연결을 맺으려면 자기 자신에게 연민의 마음을 보냄으로써 열리는 길, 곧 자기 양육과 내적 인도의 길로 발을 내디뎌야 합니다. 무조건적인 관심을 받는 관계를 자신의 아동기 자아에게 되돌려 주려는 노력을 기울일 때마다 현존과 현 순간의 자각이 커지는 보상이 돌아옵니다. 우리 안의 아이는 순진무구하고 또 동시에 무력한 상태로 태어납니다. 무력하기 때문에 아이는 부모에게 모든 것을 내맡기고 신뢰합니다. 하지만 결국 무력하고 취약한 아이는 자신이 기대하는 사랑에 못 미치는 경험을 내면에 각인시키고 맙니다. 그것은 부모가 의도적으로 사랑을 덜 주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부모 역시 자신이 어릴 때 받았던 바로 그 정도의 무조건적인 관심 밖엔 아이에게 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성인이 되면 그는 아동기 때 부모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각인받은 불편한 에너지가 만들어내는 현실에 늘 부딪히며 살게 됩니다. 성인이 된 그는 그 불편한 경험이 신체적, 정신적, 감정적으로 표출된 그것을 자신과 동일시합니다. 그는 내가 두려워하고 내가 화나고 내가 슬퍼한다고 믿습니다. 그는 그것이 감정적으로 각인된 두려움, 분노, 슬픔이 외부로 표출된 모습일 뿐이라는 사실, 그것은 자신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자신의 참된 모습인 현존 대신 자신이 하는 경험, 다시 말해 자기 내면에 각인된 상태를 자신과 동일시해버리면 당신은 애초의 순수성에 대한 자각을 잃어버립니다. 자기가 외부에 투사한 것, 다시 말해 어릴 때 받았던 감정적 각인이 현재의 성인기 경험 속에 표출된 것을 자신과 동일시함으로써 당신은 나의 잘못으로 인식하는 것에다 자신의 정체성의 토대를 잘못 두게 됩니다.
겉으로 드러난 이런 잘못들을 곧 자신이라 여김으로써 당신은 자신의 순수성, 다시 말해 자신의 내면의 느낌에 대한 자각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당신의 경험을 통해 표출되는 잘못이 곧 당신 자신인 것은 아닙니다. 당신은 순수한 상태로 태어났습니다. 왜냐하면 당신 내면의 느낌인 현존이 순수하기 때문입니다. 성인이 된 당신은 스스로 의식하는 자신의 잘못을 극복하기 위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자 애씁니다. 그렇지만 당신은 자신을 돌보는 것에 관해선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지 못합니다. 심지어 자신에게 참된 사랑을 주는 행위를 할 때마다 죄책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잘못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당신은 자신의 무조건적인 관심을 받을 만한 가치가 없다고 여깁니다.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 자신의 행복을 희생시키는 경우마저 생깁니다. 이때 당신은 다른 사람을 돕는다는 명분 아래 자신을 희생시키게 만드는 주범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합니다. 당신은 자신에게 잘못이 있다고 믿는 무의식적인 생각, 그리고 그에 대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력감이 그 주범이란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스스로 기분이 좋아지기 위해 남을 돕는 것은 어느 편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 행위입니다. 자신이 갖지 않은 것을 남에게 줄 수는 없는 법입니다. 오직 무조건적인 관심으로 자신을 돌보는 법을 알 때에만 당신은 진정으로 다른 사람에게 무조건적인 관심을 기울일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한 첫 단계는 당신 존재의 어느 측면이 상처받은 느낌인지, 그래서 당신의 무조건적인 관심이 필요한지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모든 불편에는 특징적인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그 특징적인 감정은 당신이 느끼는 불편에 따라다니는 울림의 느낌으로서 하나의 감정 상태입니다. 이 특징적 감정은 두려움, 분노, 슬픔이라는 삼총사 안에서 일어나 올라오는 온갖 감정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자신의 특징적인 감정에 바로 접근하려면 느낌과 직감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특징적 감정은 머리로 생각하거나 정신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무엇이 아닙니다. 그것은 불편에 맞닥뜨렸을 때 당신이 경험하는 감정 상태의 직접적인 느낌 혹은 질감입니다. 현존 수업은 이러한 특징적 감정을 감정의 누적물이라고 부릅니다. 당신은 자신의 누적된 감정에 의식적으로 응답하기보다 자동적으로 반응함으로써 현존으로부터 거짓으로 도피해갑니다. 당신은 진실로부터 빠져나와 드라마 속으로 도피합니다. 인간의 모든 드라마는 통합되지 못한 감정적 누적물에 대한 개인적, 집단적 반응이 외부로 투사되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통합이 필요한 것은 당신의 성인기 경험이 아니라 통합되지 못한 아동기의 감정입니다. 당신이 성인 세계에서 인정받는 존재가 되기 위해 아동기에 등을 돌리는 순간부터 당신의 아동기 자아는 신체적, 정신적, 감정적 불편을 통해 당신의 관심을 다시 얻으려 애씁니다. 이것은 당신의 아동기 자아가 아직도 벗어나지 못한 자신의 통합되지 못한 감정적 곤경을 돌보기 위해 벌이는 일입니다. 당신이 아동기에 이 통합되지 못한 경험에 의식적으로 관심과 주의를 기울일 때까지 당신의 성인기 경험들은 계속 그것을 반영하는 내용으로 점철될 것입니다.
당신의 아동기 자아는 순수와 기쁨과 창의성의 원천입니다. 그러나 아동기 자아에 통합되지 못한 상태를 돌보지 않고 무시해버린다면 그것은 순수와 기쁨과 창의성을 수용할 능력을 없애고 행복해지기 위해 뭔가를 지어내려는 노력에다 에너지를 낭비하는 꼴밖에 되지 않습니다. 통합되지 못한 당신의 과거를 의식적으로 현재에 통합하는 내면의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의도가 통합되지 못한 과거 경험에 의해 촉발된 무의식적인 행동을 지금 당신의 의식 표면에 떠오르게 하여 당신으로 하여금 거기에 무조건적인 관심을 기울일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당신은 도저히 현존을 느낄 수 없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겁니다. 이럴 때 당신은 초조하고 불안해하고 불평과 혼란을 느낍니다. 다시 말해 두려움과 분노, 슬픔으로 가득 찹니다. 그러나 이때가 바로 당신의 통합되지 못한 아동기 자아가 당신에게 주의를 기울여 주기를 요청하는 때입니다. 이런 불편한 순간에 있을 때 당신은 지금 이 순간 느끼는 울림 속에 불편한 느낌이 분명히 반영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느낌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성인 자아에게 다짐하려 애씁니다. 이 불편은 스스로 소화할 수 없는 경험과 여전히 싸우고 있는 아직 통합되지 못한 당신의 아동기 자아가 보내오는 구조 요청입니다. 이 구조 요청에 어떻게 응답해야 할까요? 대답은 간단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이고 지속적인 느낌과 직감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불편한 감정 상태의 울림을 느끼면서 아무런 조건 없이 그것과 함께 하십시오. 당신의 의식이 어디에 머물러 있는가에 따라 증상은 신체, 정신, 감정의 세 가지 차원에서 나타날 수 있고 이 세 가지가 복합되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미 살펴보았듯 당신이 느끼는 불편의 신체적, 정신적인 측면은 그 원인, 즉 당신의 통합되지 못한 최초의 경험이 작용하여 나타난 결과입니다. 이 원인의 실제적인 울림은 순수한 에너지의 상태로 당신의 에너지체 혹은 감정체, 즉 움직이는 에너지 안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에너지가 자유롭고 조화롭게 움직이고 있을 때 당신의 감정체는 평화롭습니다. 반면 에너지가 자유롭게 흐르지 못하면 그때 일어나는 감정의 누적으로 인해 당신의 감정체는 불편을 겪습니다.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는 에너지의 근원, 즉 두려움, 분노, 슬픔과 같은 감정 상태에 맞닥뜨릴 때 당신은 느낌과 직감으로써 그것과 함께해야 합니다. 그것은 통합되지 못한 아동기 자아를 품에 안고 무조건적인 사랑과 위로를 쏟아주는 것과 비슷합니다. 분노와 같은 감정 상태를 경험할 때 눈을 감고 일곱 살 난 당신의 아동기 자아가 지금 당신 앞에 서 있는 장면을 머릿속에 그려보십시오. 그 아동기 자아는 지금 당신이 느끼는 것과 똑같은 분노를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아이를 품에 안고 그 아이가 느끼는 분노와 함께하는 장면을 상상하십시오. 아이가 하고 있는 경험을 어떤 식으로든 변화시키려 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아이의 경험은 그것 자체로 의미 있고 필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그것과 무조건적으로 함께 하십시오. 아동기 자아를 이처럼 심상화하여 돌보면 당신 내면에 있는 부모의 자질이 일깨워집니다. 아동기 자아에 이렇게 관심을 기울일 때면 조화롭고 편안한 울림이 일어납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울음이 나오는 건 누적된 감정의 통합 작업이 시작되었다는 표시입니다.
이렇게 흘리는 눈물은 당신이 어른으로서 흘리는 눈물이 아니라 아이 때 울지 못했던 울음을 지금 우는 겁니다. 이 눈물은 무의식 중에 당신의 삶을 불편한 느낌으로 오염시켜온 막히고 정체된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그 눈물이 흐르도록 그냥 내버려두면 당신은 현재의 흐름 속으로 점점 더 깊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감정 반응은 당신의 성인기 자아와 아동기 자아를 연결하는 에너지 통로가 회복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의 누적된 감정은 마치 고장이 난 것처럼 치유가 필요한 무엇이 아닙니다. 당신의 각인된 감정적 누적물은 통합이 아니라 치유나 수리가 필요한 것으로 간주하는 건 깡통이 깡통 따개를 치유가 필요한 무엇으로 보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당신의 통합되지 못한 감정, 다시 말해 움직이는 에너지 역시 그러합니다. 누적된 감정은 통합되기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당신의 누적된 감정 속에는 실현되지 않은 가능성을 향하여 당신을 열어줄 잠재력이 숨겨져 있습니다. 당신은 삶의 대부분의 시간을 소유물을 축적하는 데 허비합니다. 그러나 그 소유물은 당신이 처한 현재 상황의 경계를 넘어 그 나아가는 여행에 가져갈 수 없는 것들입니다. 정신체를 자신의 경험에 대해 생각하고 그걸 분석하고 이해하고 통제하는 도구로만 사용하면, 그리고 감정체를 진정과 투사, 온갖 드라마를 지어내는 도구로만 사용하면 당신은 종종 자신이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시간 속에 살며 더 좋은 시간이나 더 편안한 시간을 가지려 애쓰는 동안 당신은 좋음과 나쁨, 편함과 힘듦이라는 양극단 사이를 바삐 오갑니다. 당신은 나쁘다고 느끼기 때문에 좋은 시간을 가지려 하고 자신의 경험이 힘들게 느껴지기 때문에 그것을 더 편한 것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경험에서 도망하여 저 경험을 쫓아가는 데에 시간을 낭비하는 동안 당신이 실제로 하고 있는 일이란 스스로 만든 인식의 감옥의 벽을 이리저리 튕겨다니는 것이란 사실입니다. 참된 변화의 움직임을 일깨우는 데는 통합적인 접근법이 필요합니다. 통합적 접근법은 자신의 감정 경험에 대해 좋다 나쁘다 같은 이름표를 더 이상 붙일 필요가 없어지는 경지로 당신의 인식을 고양시켜줍니다. 현 순간의 자각 속에선 좋은 감정, 나쁜 감정이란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흐르는 에너지와 흐르지 않고 막혀있는 에너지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현 순간의 자각 속에선 모든 감정 상태를 다양한 강도를 지닌 움직임을 추동하는 데 필요한 여러 등급의 연료로 간주합니다. 당신이 인간으로서 겪는 경험 속에서 최고 속도로 가장 멀리까지 가기 위해서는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연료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자신의 감정들을 어느 한 가지도 배제하지 않고 모두 끌어안아야 합니다. 진정한 기쁨을 경험하는 건 단지 기분 좋은 느낌을 느끼는 것과는 다릅니다. 진정한 기쁨은 모든 것을 느끼는 것에 관한 것이고, 이를 위해서는 모든 감정을 끌어안아야 합니다. 아동기 때 당신은 부모가 자식들이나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이나 자신들의 곤란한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을 보아오면서 자동 반응적인 접근 방식에 익숙해집니다. 다시 말해 자동 반응 행동의 메커니즘은 각인 과정의 일부로서 당신에게 전해져 내려온 것입니다. 어느 단계에서 이런 자동 반응적 행동을 의식적으로 중단하고 그것을 의식적인 응답으로 대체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그 자동 반응적 행동을 자녀에게도 물려주게 될 것입니다.
어떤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으면, 그래서 당신의 감수성이 모욕을 느끼면 당신은 감정이 동요됩니다. 그것은 자동 반응한 것입니다. 자동 반응이란 당신이 그 원인을, 그러니까 그에 대한 책임을 자기 이외의 다른 요인으로 돌리는 신체적, 정신적, 감정적으로 흥분된 모든 행동을 말합니다. 자동 반응 행동에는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비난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돌아오는 건 당신이 인정하든 안 하든 죄책감과 후회와 수치심입니다. 화가 나서 누군가를 마구 비난했다가 제정신을 차린 다음에야 자신의 행동에 수치심을 느낀 경험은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자동 반응 메커니즘의 세 요소는 흥분하기, 비난하기, 그리고 죄책감과 후회 혹은 수치심 느끼기입니다. 당신이 감정적으로 동요될 때마다 해야 할 일의 첫 번째는 지금 당신에게 마련된 사건이나 사람은 당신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사건이나 사람들은 메시지를 가지고 온 메신저로서 당신이 처한 엉망이 된 상황을 종식시켜주러 온 이들입니다. 메신저는 통합되지 못한 과거로부터 의식 표면에 떠오르고 있는 당신의 기억을 거울처럼 비춰 보여주고 있을 뿐입니다. 이 메신저를 쏴 죽이는 것은 쓸모없는 짓입니다. 왜냐하면 현존은 당신에게 그 같은 메신저를 끝없이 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자동 반응하여 화를 내는 대신 이렇게 말해야 할 것입니다. 아, 이제 잠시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야겠군. 자동 반응하려는 자신의 충동으로부터 품위 있게 한 걸음 비켜나는 건 처음에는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기 위해선 당신이 평생 동안 쌓아온 드라마로 도피하는 그 자동적 반응의 습관을 내려놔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감정 통합 절차의 두 번째 단계는 메시지를 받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당신은 내면으로 주의를 향한 다음 마련된 상황에서 경험되는 감정 반응의 에너지 울림을 느낌과 직감으로 만나야 합니다. 당신의 몸이 이 울림과 공명한다면 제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감정의 동요를 느낄 때 당신은 얼굴이 붉어지거나 손이 떨리거나 명치가 아래로 쏠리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당신이 느끼고자 의도한 결과로서 무엇을 느끼든 그건 나름의 의미를 갖습니다. 당신이 느끼는 불편을 비난에 의지하여 외부화하는 대신 이제 당신을 흥분하게 만드는 경험이 지닌 그 불편한 울림을 의식적으로 담아 안고 소화시키십시오. 담아 안는 것은 이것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선언하는 것이며 처음엔 저 밖에서 일어나는 줄로 알았던 일의 원인이 실은 당신의 에너지장 안에 있다는 사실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담아 안는 건 자신이 경험하는 삶의 질에 스스로 온전한 책임을 지겠다는 응답적인 행동 방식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성인이 되어 느끼는 불편이 실은 당신의 아동기 자아가 보내온 구조 요청이라는 깨달음을 실천에 옮기는 행위입니다. 담아 안음은 당신의 아동기 자아가 보내온 구조 요청에 응답하는 방식입니다. 이 응답에서 당신은 조건 없이 느끼기를 통해 당신의 아동기 자아에게 이렇게 선언합니다. 네가 아프다는 거 알아. 네가 두려움과 분노와 슬픔을 느끼고 있다는 것도 알아. 그 사실을 인정해. 이제 이 불편을 의식적으로 느낄 거야. 그렇게 너에게 무조건적인 관심을 기울일 거야. 그리고 평화의 느낌을 회복할 수 있다면 앞으로도 계속 이런 방식으로 너에게 응답할 거야. 이렇게 지속적으로 기법을 적용하다 보면 당신이 세상에서 겪는 모든 경험의 성질은 당신의 현재 감정 상태의 반영이란 사실이 분명해집니다.
그것은 또 평화를 실현하는 일은 상대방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일임을 경험을 통해 알게 해줍니다. 균형을 잃은 어른이란 다름 아니라 관심을 받지 못한 아동입니다. 조건 없이 느끼기만 한다면 당신이 경험하는 불편은 통합될 것입니다.